제임스 스미스가 쓴 습관이 영성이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영어 원제는 You are what you love 입니다. You are what you love. 당신이 사랑하는 것이 바로 당신이다. 당신이 사랑하는 것이 당신이 누구인지를 보여준다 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대상이 생기면 그 사랑하는 대상을 우선순위로 삼게 되고 사랑하는 대상을 내 삶의 선택의 기준으로 삼고 살다 보니 그 모습이 바로 나 자신의 모습이 된다, 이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가족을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들은 가정적인 사람이다 라고 사람들이 인식합니다. 딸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들은 딸바보다 라고 부르기도 하죠. 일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들은 일벌레다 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신앙인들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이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불리려면 우리의 모습 속에 무엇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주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있을 때에만 우리는 크리스찬이다 라고 사람들에게 불리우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기에 주님을 내 삶의 우선순위로 삼고 내 선택의 모든 기준에 주님을 두게 될 때 우리의 모습은 진정한 크리스찬의 모습이 됩니다. 이런 진정한 크리스찬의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바로 오늘 본문의 바울과 바나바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었고 주님을 사랑하기에 모든 선택의 기준들을 주님으로 선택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선택의 결과가 또한 무엇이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고니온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는데요. 갈라디아 지역의 첫 도시가 바로 이고니온 아닙니까? 이 이고니온이라는 곳에서 일어난 일들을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데, 이곳에서도 그들이 복음을 전하게 될 때에 그 전 사도행전 13장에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일어났던 일과 동일한 일들이 반복되었습니다. 열심히 복음을 전하다가 또 핍박을 받고 쫓겨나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는데 그 일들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한번 보십시오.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전하자 바울과 바나바가 전한 그 복음을 정말 복음이란 게 무슨 뜻입니까? 기쁜 소식, 이런 뜻 아닙니까? 그것이 내 삶에 정말 기쁜 소식이다, 은혜로운 말씀이다 라고 받아들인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로 양분되게 됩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들로 나눠지게 된 것이죠. 말씀의 씨앗이 뿌려지기 전까지는 그들은 동일한 사람들이었지만 말씀의 씨앗이 뿌려졌을 때 그 반응은 둘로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차를 타고 가다가 사람들이 많은 도시의 지역에 돈을 막 뿌렸습니다. 창문 밖으로 막 뿌립니다. 길 가던 행인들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그 돈을 줍기 위해서 한 장이라도 더 줍기 위해서 동분서주합니다. 뭐 체면이고 뭐고 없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요, 그것을 그냥 물끄러미 바라보며 가만히 서 있는 사람들도 소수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방금 전까지만 해도 그냥 길 가던 행인들이었습니다. 똑같은 사람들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돈이 뿌려졌을 때 돈의 유혹에 넘어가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로 구분되게 되었습니다. 크리스찬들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적인 말씀 묵상의 자리이건 선포되는 설교 말씀이건 또 함께 나누는 성경 공부이건 간에 말씀에 대한 반응은 둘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위로와 인도하심을 구하는 이들과 그렇지 않은 이들로 나눕니다. 믿음으로 말씀을 붙들고 살기 위해 몸부림치는 선택을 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로 나뉘게 됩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예배 장소에서 예배를 드립니다만, 한 장소에 있지만 믿음으로 응답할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할 것을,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관심 가질 것을 선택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로 나뉘게 됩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복음서 읽기 중인데요. 마가복음 5장을 읽어보셨고 혹시 MTL 메시지를 들으신 분도 있으실 텐데요. 마가복음 5장에 보면 혈루증을 앓던, 12해를 혈루증으로 고생하고 고통받던 한 여인이 예수님께서 그 지역에 오신다는 말씀을 듣고 용기 내어서 이 혈루증은 사람들과 접촉하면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아주 사람들이 부정하다 여기는 그러한 병입니다. 그 모든 것을 무릅쓰고 자신의 신분을 감추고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게 됩니다. 그리고 낫게 되는 사건이 있었죠. MTL 메시지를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그 자리에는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든 예수님을 만나려고, 어떻게든 예수님을 만져보려고, 예수님께 더 가까이 보려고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던 사람들, 예수님의 옷가를 스쳐갔던 사람들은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러나 오직 이 한 여인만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믿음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5장 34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같은 장소에 있었다고 그들이 모두 예수님을 향한 같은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같은 장소에 있었다고 그들이 모두 동일한 은혜를 경험한 것, 동일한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간절한 예수님을 향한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자와 그렇지 않은 자로 나뉘었고, 오직 예수님께만 집중하며 예수님께 모든 것을 걸었던 그 믿음을 가진 그 여인만이 예수님의 은혜, 예수님의 능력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이고니온의 사람들처럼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도 둘로 나뉘어집니다. 이러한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이런 식으로 비유하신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식으로만 이해하는 부분이긴 한데, 좁은 문과 넓은 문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견줄 만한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3장 24절 전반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성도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이다, 이 말씀 아닙니까? 크리스찬이란, 성도란 좁은 문을 선택하는 사람이다, 이런 뜻입니다. 왜 좁은 문일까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피부에 와닿는 눈에 보이는 거친 현실 앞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내 삶을 맡기는 것, 쉽지 않은 좁은 문입니다. 내가 가진 힘과 지혜를 믿고 내 힘으로 살려는 나의 의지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인내하는 믿음의 삶, 결코 쉽지 않은 좁은 문입니다. 이해되지 않아도 주님을 믿고 마치 눈에 보이지 않는 다리에 내가 내 생명을 걸고 한 발자국 내밀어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위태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믿고 믿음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것, 좁은 길입니다. 좁은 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들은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 하지 않는다, 이 어려운 삶을 선택하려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라기는 여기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소수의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과 바나바처럼 말이죠. 그들이 어떻게 좁은 문을 선택했는지 한번 보십시오. 본문 사도행전 14장 3절입니다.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3절 바로 앞에 운이라는 헬라어가 있는데요. 한글로는 번역이 안 되어 있는데 그러므로라는 뜻입니다. 2절에서 이방인들을 격동시켜서 고난을 당하게 하고 방해를 하게 하고 고난을 받게 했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3절에 그러므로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거 연결해서 해석하면 이것입니다. 방해와 고난이 있었다. 그러므로 더 오랫동안 복음을 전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나가 맞지 않을까요? 그러나 복음을 더 오래 되었다. 그것을 견디고, 그것도 내가 알고 있었지만 그것을 견디고 내가 그러나 더 오랫동안 복음을 전했다. 이게 더 자연스러울 수 있는데 그러므로, 왜 그러므로라고 썼을까요? 바울과 바나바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뿐이었다 이겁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방해와 고난과 어려움과 같은 그런 이슈들은 자기들의 관심의 대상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직 주님께서 그들을 보내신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에 집중하는 것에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을 선택하는 일에만 최선을 다했다. 어려움이 있었다? 그러므로 나는 무조건 오로지 이 일에만 집중한다. 그런데 그 결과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 고난이 다 해결되었을까요? 물론 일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일도 있었지만 이고니온의 소위 권력자들이 사람들을 선동하게 되어서 바울과 바나바를 실제로 죽일 음모를 가지고 돌로 들어 치려고 하였습니다. 그 음모를 알게 된 바울과 바나바가 불가피하게 그곳을 떠나서 그 다음 도시인 루스드라와 더베로 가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참 허탈하죠, 그렇죠? 나는 오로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만 순종을 하며 거기 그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만을 선택하며 살았는데 도망가지도 않고 이탈하지도 않고 오히려 더 오래 더 담대히 말씀을 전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더 순종하는 삶을 살았는데 돌아오는 것은 더 큰 핍박이요, 위협이요, 생명의 위협이요, 위험한 상황이었다. 더 큰 어려움과 무기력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의 가치를 선택하며 살아도 이렇게 더 허무하고, 이것이 보람이 있는 것이 맞는 것인가 의문스럽게 하는 상황이 당장 눈에 보일 수 있습니다. 나를 무기력해 하는 상황이 당장 눈앞에 펼쳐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습은 당장은 그럴 뿐입니다. 당장은 내 기대와 다르고 내 힘을 더 빠지게 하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상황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의 역사를 향한 디딤돌일 뿐입니다. 이것을 지난 설교 본문 말씀에서 나눴듯이 바울과 바나바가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직접. 당장은 막히는 것 같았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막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시는 길로 인도하셨다. 바울과 바나바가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진리를 알고 있었던 바울과 바나바는 실망하고 포기하지 않고 루스드라에 가서도 자신들이 무엇 때문에 핍박을 받았나요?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핍박을 받고 죽을 뻔했는데 이 루스드라에 가서도 그들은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게 됩니다. 본문 마지막 7절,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자, 보십시오. 이렇게 끊임없이 본문에는 도망하여 루스드라로 갔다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그들은 도망하여 예루살렘으로 이탈해 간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 선교지를 향해서 몸을 피신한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죽일 음모를 했을 때 몸을 피하셔서 십자가로 나아갔듯이 다음 선교지를 향해서 나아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선택하게 되었을 때 그들의 삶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다음 본문에서 더 자세하게 우리가 다루겠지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않고 다시 생명을 걸고 루스드라와 더베로 가서, 루스드라로 먼저 갔죠. 루스드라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을 때 그곳에서 바울을 통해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되었던 한 사람이 고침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듯이 그 루스드라에서 바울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를 만나게 됩니다. 이 디모데가 바울에게는 참 큰 보람이요, 바울이 죽기까지 가장 힘있는 동역자 역할을 했던 사람.
우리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힘 있는 동역자, 힘 있는 동행의 사람이 한 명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됩니까? 그 사람을 이 루스드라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사 만나게 하셨다. 그리고 바울이 죽기 전에 이 디모데에게 서신을 쓰지 않습니까? 그것이 디모데 전서와 디모데 후서인데, 디모데 전후서가 무슨 내용입니까? 어떻게 우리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바르게 세워갈 수 있는지, 어떻게 우리의 삶이 생명이 다하기까지 신앙인으로서의 바른 마음과 자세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지 알려주는 이 땅에 세워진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목회 서신입니다. 그것이 디모데 전서예요. 후서예요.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전 본문에서 우리가 자세히 다루지는 않았습니다만, 요한이 버가에서 돌아갈 때 말라리아라는 풍토병에 걸렸다는 그런 해석이 있었다고 그랬죠. 근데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이때 바울 또한 이 버가라는 곳도 선교지로 정했는데 버가에 갔다가 바로 옮기지 않습니까? 선교도 하지 않고 그들에게 변고가 생긴 것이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이 바울 또한 말라리아라는 풍토병에 걸려서 그 자리를 급하게 뜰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같은 어려움의 상황에서 요한은 이탈하여 돌아갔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그 고생을 넘어서 그 험한 산지 타우루스 산맥, 강도들이 많이 출몰하는 그 온갖 위협을 무릅쓰고 넘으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13장의 비시디와 안디옥을 넘어 본문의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와 더베로 향하게 되었는데, 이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와 더베 이 세 지역을 합쳐서 우리는 갈라디아 지역이라고 부릅니다. 훗날 바울이 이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서신을 쓴 서신이 바로 갈라디아서고, 이 갈라디아서가 율법의 굴레와 속박으로부터 정죄로부터 자유케 하는, 갈라디아서의 닉네임은 기독교 자유 대헌장 아닙니까? 성도들에게 율법의 속박과 굴레로부터 자유를 선포하게 하는 그 대헌장과 같은 갈라디아서가 작성되게 된 것이죠. 종교개혁의 선도주자였던 마르틴 루터는 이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부패한 중세 카톨릭 교회의 모순으로부터 벗어나 자유를 누리게 되었고, 로마서뿐만 아니라 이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더욱 종교개혁에 박차를 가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보십시오. 바울이 모든 이 불리하고 불편한 상황, 심지어는 위협적인 상황에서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길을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 그 바울의 선택에 함께 하셨다는 뜻이에요. 그 선택의 결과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셨다는 뜻입니다.
주님을 위한 선택, 믿음의 선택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름다운 믿음의 선택의 사람들이 되십시오. 우리는 삶에서 수많은 선택의 순간들을 맞이하지 않습니까? 그 선택들 중에 신앙적인 선택을 할 것인가, 비신앙적인 선택을 할 것인가, 이런 순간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지난 한 주간을 사는 동안 여러분 별로 없으셨다면 여러분은 주로 비신앙적으로 그냥 사셔서 그런 겁니다. 그런 갈등과 그런 선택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예배도 보십시오. 이 시간을 내가 예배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일을 위해 시간을 쓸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이 시간을 쓸 것인가, 선택해야 됩니다. 혈루증 여인의 이야기처럼 같은 장소에, 이 예배 장소처럼 같은 장소에 있어도 온 마음을 다해서 전심으로 주님을 바라고 주님께 집중할 것인가, 아니면 습관을 따라 매주 드리는 예배이니 그냥 let it go, 그냥 흘려보낼 것인가, 선택해야 합니다. 바쁘고 피곤해도 말씀 묵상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기도의 시간을 가질 것인가 말 것인가, 타협하실 것인가 말 것인가, 모순적이고 손해볼 수 있는 상황 속에서 끝까지 신앙적인 가치를 내가 고집할 것인가 말 것인가, 어려움이 가득한 상황에서 원망과 불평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인내하며 하나님의 뜻을 믿고 감사와 찬양을 선택할 것인가. 우리는 수많은 삶의 상황 속에서 선택하며 살아야 합니다. 물론 이런 신앙적인 선택들은 결코 만만하지 않습니다. 어떤 때는 숨이 참 막힙니다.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좁은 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 그 힘겨운 믿음의 선택을 다 알고 계십니다. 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을 위한 선택에는 주님께서 반드시 함께 하십니다. 그 편에 서 계십니다. 주님을 위한 선택, 주님을 선택하는 그 선택은 주님께서 책임지십니다. 내가 책임지는 것이 아닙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의 힘과 지혜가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음으로 주님을 선택할 때, 주님의 가치를 선택할 때, 믿음을 선택할 때 주님께서 그 선택을 보시고 그 선택의 결과를 허무하거나 허탈하지 않게 만들어 주십니다. 만일 신앙적인 선택과 비신앙적인 선택의 결과가 똑같다고 한다면 우리가 왜 굳이 신앙적인 선택을 하겠습니까? 기도를 선택하고 순종을 선택하고 인내를 선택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선택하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것을 선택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결국은 단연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이 만일 그 순종의 길, 그 믿음의 길을 선택하지 않았더라면 기독교 자유대헌장이라 불리는 갈라디아서는 우리에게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의 믿음의 동역자요, 그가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디모데와의 만남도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디모데 전후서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바울은 그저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 갈등 속에서, 그 어려움 속에서도 오직 믿음의 선택을 하였고, 주님께서는 그 선택이 허무하게 되지 않도록 선택과 함께 하셨고 그 결과를 책임져 주셨고 은혜의 결실들을 맺게 하셨습니다. 무의미하게 보이지 않도록, 굴욕적으로 보이지 않도록, 주님을 믿어도 별거 없네, 주님을 내가 의지해도 별거 없네, 이런 소리 듣지 않도록 주님께서 그의 삶을 무의미하게 끝나도록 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때로 사소하게 또는 신중하게 하는 그 믿음의 선택들 주님께서 함께하고 계시고 주님께서 열매 맺게 하실 것입니다. 오랜 기도가 힘드시다고요? 그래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기다림에 지치셨습니까? 주님의 뜻과 때를 향한 믿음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알지도 기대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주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은 대강절 첫째 주일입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 사실 우리가 주님을 먼저 선택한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를 선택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라는 사실이에요. 주님의 선택이 아니었다면 우리의 선택도 없는 겁니다. 주님의 선택이 아니었다면 우리 이 자리에 모여서 주님을 예배할 일도 없었습니다. 태초부터 자신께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온 인류를 구원하실 것을 선택하시며 천지의 창조를 시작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의 대상, 즉 생명을 바쳐 사랑하실 대상으로 선택하셨습니다. 우리처럼 죄 많고 부족한 사람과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겠다고 선택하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끝나는 날까지 버리지도 포기하지도 않으시겠다고 선택하셨습니다. 그 선택하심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주님을 선택하며 살 수 있는 은혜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삶의 모든 형편 속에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선택권이 있다는 것을 복으로 여겨야 합니다. 모든 삶의 상황 속에서 주님을 선택할 수 있다는 이 사실이 나에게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뿐 아니라 매일의 힘겨운 믿음의 선택을 하는 우리를 귀히 여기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시며 힘있게 붙들어 인도하시고 마지막 날에 두 팔 벌려 우리를 안아주실 분도 우리 주님이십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담대히 주님을 선택하는 아름다운 선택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선택하신 주님처럼 나 또한 나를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주님을 사랑하는 예수의 계절, 이 대강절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